아니,
저 먼저 씻을까요? 같이?
Yo! 무반주로 랩하다니.
무반주로 랩하다니.
다들 이래도 되냐? 나는 MC 당연한 걸 내가 왜 내게 엄마의 건강이 더 중요. 손주 들을 때까지 안 입어 검은 성장. 마치 검핑.
마치 검핑.
너무 엉킨.
너무 엉킨.
나 베트남 국기의 별 사방이 적. 나 베트남 국기의 별 사방이 적.
나 베트남 국기의 스타 사방이 적.
적, 별, 스타. 이해돼요? 나영이 누나 죄송해요.
나영이 누나 죄송해요.
아유.
풍경이 너무 안 나온다.
제가 한번 부셔보겠습니다.
예? 이제 시작이야. 엄청 잘 되고 있어.
오, 싫어.
소리 지르면 지는 겁니다.
아, 저는 원래 바이킹을 잘 못 타요.
아, 잘 타고 못 타는 게 어딨어요?
아, 나 진짜 빼줘.
와. 엄마 말 잘 들어, 알았지?
야, 이거 안전바도 없어?
안전바 없어?
안전바 원래 없나 바이킹?
이거 아니야, 안전바?
자, 빨리 두 바퀴만 더 가고요.
아직 괜찮으니까.
왼손으로 지켜주면 돼. 동생아, 현우가 네가
아직은.
아직은 나는 근데 나는 잠깐만.
아, 진짜.
아, 진짜. 아, 잠깐만. 나이스! 나이스!
마우스에
와, 90도야. 우와!
내가 진짜 옆에 아버님만 안 계셨다면 중학교 1학년?
공황장애 올 것 같아요, 진짜로.
1학년.
아, 내기 한번 하자.
내기 존나리 좋아하네.
다트나 이런 거 해가지고.
저 이제 내기 안 합니다.
아, 영상을 위해서.
저 내기 접었어요.
일단 인사 한번. 아이, 안녕하세요. 200에 3코 하나 몇 분 만에 빼는지 보여드릴게요, 제대로.
그런가만 안 세워요.
첫 구는 좀 알아가는 그게 있기 때문에. 긴장하셨나봐요. 예? 첫 구니까. 첫 구니까.
나이 뚜?
와, 총도 안 나? 오케이. 와, 설마.
나이트. 오케이.
나는 같이 좀 정말로 같이 좀 술 한잔 먹자 그랬어. 주위 사람들한테 아, 주위 사람들은 저 사람들.
Come on, come on, come on. Nice.
그런데 거의 하루 종일.
그럴 거야.
나도 그래서 내가 내가 한다 망고만 그러니까 그러면 얘기하니까 내 이제 아이
아.
시간 안 그렇고 그래서 모임도 왜냐면 하루 하루 쉬잖아. 그래서 이제 그거를
일단 하나.
아, 그래갖고 나랑 김광이랑 뭐 500, 500 그냥 사고 쳤어. 우리가 졌어. 우리 그 쿠션 시에. 그래갖고 또 우리가 돈 있는 사람들 다 쓰고.
그거 올렸지. 그건
걔는 걔 지금 걔 거기 있어. 저.
알렸다, 알렸지.
나와 같다면.
방송 분량 뽑았지? 방송 분량 나왔지?
왜 이렇게 못 치세요?
진짜 정글로 가 이제?
왜 이렇게 못 치세요? 여러분 진영이가 지금 경기 져가지고 굉장히 화가 나 있거든요. 예, 아니 나옵니다. 예. 아 진영씨.
아니 진짜 카메라 닫아줘.
아 화난 건 아니지. 아 화내지 말자 진짜.
진짜 카메라 닫아. 아 진짜 아니 닫으면 화 안 날 것 같은데.
아 그 찍긴 찍어야지. 알았어.
아니 닫아.
알았어.
아니 진심.
아니 제가 촬영은 해야 될 거 아니야. 멘트는 왜 이렇게 화가 났는데? 아니 왜 이렇게 화가 났는데?
아니 닫아.
알았어.
진심으로 닫아.
알았어. 지금 진영이 화가 많이 나서 <laughs> 촬영하지 말라 그래가지고. 알았어. 아 진짜 근데 해야 될 거 아니야.
아 내가 진짜 좋게 좋게 가.
잘 먹었다 진짜로. 여러분 여기가 그 수요미식회 나왔던 맛집 신승반점 이런 곳인데 짜장면 한 그릇에 10,000원입니다. 10,000원. 어땠어? 10,000원어치 짜장면 한 그릇.
맛있어요.
탕수육도 괜찮았지? 다음에 또 치자.
아니요 저 이제 이런 사행성 안 하기로 했습니다.
알았어. 가자.
앞으로 자주 안 만날 거예요.
여러분 안녕. 네, 여러분 승글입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아 일단 너무 죄송해서 제가 따로 엔딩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일단 월미도 1편이 올라가고 나서 다음 주에 영상 올라갈 거라고 말씀드렸는데 약속도 못 지키고 또 다른 공지사항도 없이 방송을 좀 오래 쉬었어요. 거의 몇 달 쉰 것 같아요. 개인적인 일도 진영이도 회사 일도 저 학교 일 때문에 어찌되었던 공지사항을 좀 올리거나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어야 하는데 정말 정말 죄송하고 잘못했습니다. 네. 그렇게 몇 달 동안 또 기다려주신 분들이 댓글로다가도 막 이렇게 언제 돌아오시는 거예요, 뭐 기다릴 거예요, 이런 분들 이렇게 해주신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안 찍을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월미도 영상은 제가 미리 만들었던 영상이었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여기까지 올리고 여름에 최근에 찍었던 영상들 편집해서 올라갈 거니까 여러분들 구독 꼭 부탁드리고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가 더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한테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로 너무 감사하고 죄송합니다. 네. 매주 2번 수요일과 일요일에 저희가 직접 편집하고 촬영한 영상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기회가 된다면 나중에 저를 구독해 주시거나 이렇게 기다려주신 분들께 선물이나 뭐 작은 이벤트 할 수 있도록 많이 연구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저의 성장, 제가 유튜버로 얼마큼 더 성장할 수 있는지 지켜봐 주시고 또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여러분 영상 앞으로 자주 올릴게요. 감사합니다.